하나님 말씀 오늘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 제목을 읽을까요?
예수께서 기름 부음을 받으십니다.
예수께서 기름 부으심을 받는 것인데 서원을 한번 읽읍시다.
예수님께서 대접받으시는 장면이 흔치 않은데 특히 기름 부음 받으시는 모습이 두 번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는 누가복음 7장 37절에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 발에 기름을 부은 일과 본문에서 마리아가 행한 것입니다. 두 장면에서 두 사람은 동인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접받으신 일이 거의 기록이 없어요. 주님은 담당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냥 인자의 삶입니다. 배고프심과 고난, 힘듦, 가난, 그것이 바로 그분의 일생의 모습이에요. 나사렛은 정말 가난한 동네입니다. 화전민이 사는 곳이에요. 왜 나사렛에 들어가서 사셨어요? 애굽으로 피난 가셨다가 헤롯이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다시 돌아왔더니 웬걸 헤롯의 세 아들이 나라를 셋으로 쪼개서 분봉왕으로 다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전히 그 아버지의 영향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것이 틀림없으니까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서 사신 곳이 바로 나사렛입니다. 화전민들이 그저 불이나 지르고 한 해 한 해 그냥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아주 가난한 그런 동네입니다. 거기서 몇 년을 사셨어요? 30년을 사신 거예요. 자식은 얼마나 또 많이 낳는지 예수님 동생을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천주교에서는 뭐 마리아가 영원한 동정녀라나, 그럼 동정녀로 살았으면 뭐 더 훌륭하냐고. 그럼 애 낳은 건 죄야? 어? 정말 웃기잖아. 아니, 어머니가 죄냐고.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일, 잘못된 가치관, 무식한 짓, 무식함으로부터 시작되거나 잘못된 데로 시작하면 절대 과정과 끝이 합리적이질 못하고 억지스럽고 불합리하며 그리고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그럴싸하게 감추고 합리화시키려고 하니까 신비주의와 거짓말이 팽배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장남이에요. 아버지가 목수였고 예수님도 목수였어요. 여러분, 화전민 사이에서 목수는 뭘 먹고 살겠어? 아니, 화전민들이 뭐 장목을 짜겠어? 집을 짓겠어?
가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부터도 계속 주님은 굶주리면서 일하셨고, 누가복음 8장을 보면 이제 귀부인들이 예수님의 일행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그네들이 하루를 종일 먹는 것도 보통 돈이 아니에요. 그걸 그 귀부인들이 공개를 했습니다. 주님이 그것 때문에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공개받은 일이 별로 없는데 누가복음 7장에서 공개를 받으셔요. 그것도 죄인이라고 그 손가락질하는 사람으로부터 공개를 받으실 때 그때 죄 많은 여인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구체적으로 기록을 안 해요. 그냥 죄 많은 여인. 그러니까 예수님이 식사를 하실 때 그 여인이 나디향을 갖다가 예수님 발에다 붓고 자기 머리털을 풀어갖고 예수님 발을 닦았어요. 그랬더니 바리새인이 저가 만일에 능력 있는 사람이면 저 여자가 어떤 사람인 줄 알 것이고 어떤 사람인 줄 알았으면 그를 상대하지 않아야 될 것 아니냐. 그러니까 죄 많은 여인이라고 표현한 그 여자는 몸 파는 여자였어요. 그랬을 때 주님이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50델라리온 빚진 사람이 탕감을 받은 것과 500델라리온의 돈을 빚을 탕감해 주면 어떤 사람이 더 감격스럽겠느냐? 많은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더 감사하고 잊지 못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그 여인이 죄가 많다고 그러냐? 내가 그 여인의 죄를 사하노라. 그 여인의 죄를 사하시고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아주 길어요. 37절부터 50절까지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게 그 여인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여인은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근데 공관복음에서는 마리아라는 이름을 쓰지 않아요. 왜 그럴까? 그걸 쓰다가 보면 그 마리아가 살아있으니까 불리한 대우를 받을까 봐 한 여인이라고 했지만 요한복음은 늦게 기록한 것이니까 그땐 기록해도 괜찮으니까 요한복음에선 그가 마리아임을 실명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 다 이 나디향을 그 주마 발에 그리고 머리에 이렇게 부었는데 이 두 사람은 한 사람일 것이다라는 것이 정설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이라는 증거는 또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마리아가 이렇게 주님을 만났고 그 뒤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잘 섬기더니 마지막엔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주님이 오셔서 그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심을 인하여서 그 기쁨을 잔치로서 표현할 때 그때 또 이 마리아가 나드향을 예수님 머리에다 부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여인일 거다라고 추측을 하는 것이 무리가 아니라는 것이요. 자, 이제 1번 읽읍시다.
예수께서 베다니의 문둥이 시몬 집에 계실 때입니다.
6절 말씀을 읽읍시다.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예, 가로치고 1번.
이 환자는 이미 주님께서 고쳐주신 사람입니다. 현재 환자라면 그 집에 제자들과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환자가 누구냐에는 여러 추측이 있으나 나사로 자신일 것이라는 것이 가장 강합니다.
네. 왜? 그 집의 주인이 나사로니까. 부활한 주님, 부활이 아니라 주님이 살려주신 나사로와 함께 그 잔치에 같이 앉아 있었어요. 근데 그 집을 뭐라고 불렀느냐? 문둥이 시몬의 집이라. 그래서 시몬은 아무에게나 붙이는 그런 하나의 평범한 이름입니다. 베드로도 시몬이었잖아. 그 성경에 나오는 시몬이 20명이나 나오니까 꼭 처음부터 시몬이라는 이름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몬의 집이라고 그러면 그게 나사로의 집이니까, 나사로가 옛날에 문둥병에 걸렸다가 하나님이 고쳐주신 사람이 아니냐. 특별히 처음 마태복음 2장에, 마태복음 8장 2절에 보면 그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내려올 때 문둥 환자가 주여 당신이 원하시면 나는 깨끗함 받을 수 있나이다 라고 했을 때 깨끗함 받으라, 내가 원하는 깨끗함 받으라 한 그 문둥이가 바로 이 나사로가 아니겠는가 라고들 말하는데 뭐 확증된 바는 없어요. 아무튼 왜 그를 그렇게 생각하냐, 마리아도 그렇고 이 나사로도 그렇고 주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진 것을 아주 소중히 여겼고, 그래서 그걸 아주 철저하게 정말 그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간직하면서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 자매들의 모습이에요. 베다니는 아주 가난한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문둥병 환자가 거기서 살았지요. 자, 2번 가로치고 2번,
그리고 이 집은 나사로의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함께 앉아 계십니다.
3번도 읽고 읽읍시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것을 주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을 읽읍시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아멘.
그래. 나사로 살려주신 뒤에 바로 그 집에서 잔치가 벌어졌기 때문에 거기 가신 거예요. 4번.
나사로의 살아남을 기뻐하여 잔치가 열렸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절을 읽읍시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이제 여러분 분위기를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그 집을 마태복음에선 문둥병 시몬의 집이라고 했으니까 그 누가 문둥병에 걸렸을까? 그러면 나사로의 아버지인데 어머니 아무도 없는데 그러면 누굴까? 그러면 매형일까? 그 웃기는 추측이야. 나사로에게 틀림없다. 큰 2번
한 여자가 예수께 귀한 나드향을 머리에 부어드립니다.
7절 말씀을 한번 읽읍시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그래서 이 일 가로치기를 보면 이 여자가 누굴까?
이 여자는 마리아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을 보면 나옵니다. 이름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머리에 부었다고 그러고 요한복음은 발에 부었다고 그러는데 머리에만 붓거나 발에만 부은 게 아니라 처음에 머리에 부어드리고 그리고 남은 것 갖고 발에다 붓고 이렇게 씻겨드렸다 이 말이에요. 왜? 한 근은 굉장히 많은 양이거든. 그래서 이 나디양이 가룟 유다가 뭐라고 그랬어요? 300데라리온이라고 그랬습니다. 1데라리온이 하루 품값이에요. 자, 우리나라에 그죠? 10만 원이라고 잡으면 이 나디양은 현재 돈으로 얼마일까요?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이지? 그러니까 3천만 원짜리 향유를 부었다. 어마어마한 것이 최고의, 최고의 향이에요. 그 나디향이, 여러분 나디향이 냄새가 궁금하거든 8층에 올라오세요. 나디향이 있어요. 정말 좋은 향 냄새야. 근데 날더러 그 나디향을 선물한 사람이 그 찍어서 한 방울씩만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근데 이 마리아는 확 부어버렸어. 이따만큼을 한 방울. 한 근이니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도 어디 한 방울씩이라도 그게 나 한 방울씩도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
<laughs> 그래요. 이 사람은 마리아였다. 그럼 이 마리아가 이렇게 주님을 그 어떤 사람들도 비슷한 일을 안 하는데 이토록 주님을 사랑하니까 은혜를 안 받으면 그럴 리가 없지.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라고 그래서 내가 새신자를 보면 반드시 당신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주님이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처음에 무조건 선물을 주십니다. 그걸 그냥 지나가지 말고 아, 이게 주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구나 하고 깨닫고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점점 점점 더 많은 선물을 받읍시다. 은혜 받은 사람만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은혜 받지 않은 사람은 그냥 지가 할 일을 해. 그냥 교회 다녀. 교회 다녀. 주님을 사랑하는 거하고 교회 다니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데 말이죠. 마르다는 같은 자매인데도 마르다는 그러지 못했어요. 마리아하고는 많이 비교돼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사로를 살릴 때도 마르다는 말을 많이 했지만 나중에 주님 앞에 크게 꾸지람을 받았어요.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하지 않았냐? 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라! 그랬단 말이에요. 마리아는 울고 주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마리아의 믿음을 근거로 해서 나사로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잔치가 벌어졌을 때 마르다는 못 그러고 마리아는 이 향유를 주님 앞에 바치더라 이 말이에요. 같은 엄마 뱃속에 나와서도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이렇게 다르다. 왜 다를까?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다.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우리 평강교인들 주님 앞에 6월의 축복을 다 받은 주인공 아닙니까? 무슨 얘기냐? 은혜를 받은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법이다. 은혜 안 받으면 멸멸하게 예수 믿다가 간다. 은혜 받은 마리아나 나사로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문둥병에서 낫고 창녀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다운 삶을 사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 가난한 여자가 나디향을 어디서 사서 주님 앞에 두 번이나 붓겠어? 그가 몸 팔 때 선물을, 그 고가의 선물을 받을 수도 있었지 않았겠는가? 지가 돈 주고 샀겠는가? 그런 추측이 가능한 거지.
그래서 가로치고 2번 시작.
오라비를 살려주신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림이 당연합니다.
나사로의 경우는 병도 낫지만 죽은 것을 하나님이 살려주셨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마리아가 가장 귀한 것으로 섬김은 어쩌면 당연한 거지 뭐. 은혜 받은 사람이 주님을 섬기는 게 당연한 것이다. 3번.
제자들이 분이 여깁니다.
그걸 보고 까무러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자들은 다 가난해갖고 나디양을 본 적도 없는 인간들이에요. 어부 출신들이고 가난했잖아. 근데 그 어마어마하게 귀한 걸 유리로 된 그땐 유리가 없으니까 자기지. 그걸 깨서 부어버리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고 분하여 가로되 무슨 의사로 이것을 허비하느뇨? 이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그래. 1번 읽읍시다.
제자들은 비싼 값에 나드향을 부어버린다 여기며 아까운 생각이 들었고 허비한다고 비난합니다. 그들은 저급한 물욕의 욕망에 사로잡혀 더 높은 가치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여인의 헌신이 허비라면 순교자의 죽음도 허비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 더 높은 가치의 헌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가난한 자가 그 비싼 것에 대한 것이 쏟아부어, 어우, 저걸 내가 가졌으면, 이런 마음에서 괜히 분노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예요? 제자들이 속으로는 그런 생각들을 다 갖고 있는데 이 저급한 욕심쟁이들, 허접한 것들이, 가로치기 2번,
그들은 그럴싸한 명분으로 자신들을 꾸밉니다. 주님을 팔러 가는 유다가 그렇게 발설합니다.
주님을 팔러가는, 팔아먹는 이 가룟 유다가 이때 제일 의악을 떨었다 이 말이에요. 어디 한번 요한복음 10장 4절을 볼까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아멘.
계속 4절 5절도 읽자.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그렇다. 아주 그런 예수님을 얼마에 팔아먹었어요?
은 30에 가장 싼 노예값입니다. 아이 노예 값입니다. 그런 줄 아시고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4번.
예수께서 정리하십니다.
제자들이 그런 거지 같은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것을 어떻게 정리를 하시는가 봅시다. 1번.
가난한 자는 언제나 있어 선행의 기회가 많지만 예수님은 항상 함께 하시지 않는다 하십니다.
그래, 너희가 가난한 자를 도와줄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도 많아. 거진 셌으니까. 읽읍시다. 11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런데 2번.
특히 이 여인의 한 일, 기름 부음은 주님의 죽음을 예비한 것이라 하십니다.
이 뒤 일주일 뒤에 주님이 죽으시니까. 성경을 읽읍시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왜냐하면 시체에다가 향유를 붓게 돼 있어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여인이 한 것은 내 장래를 미리 예비합니다. 자, 어디 한번 보면 누가복음 24장 1절 봐요. 시작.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예수님 시체에다 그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찾아갔지만 주님은 부활하셨잖아요. 바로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가 나한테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죽음을 미리 예언한 것이다. 그 다음 3번.
성령님에 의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이 온 천하에 전파될 때 이 여인이 한 일도 전하여짐으로 저를 기념하게 된다 하십니다.
참, 이 불쌍한 여인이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주님은 그에게 또 더하는 은혜를 주시고 주시고 한 이 아름다운 일이 제자들은 시부렁거렸지만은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여인이 한 일이 내가 전파되는 곳에서는 땅끝까지 언제나 이 여인이 한 일이 증거되리라. 이 말씀 때문에 또 어떤 신학자가 또 조사를 했어요. 그 조사라는 건 미국 내에 있는 목사님들에게만 그 앙케이트를 조사를 한 건데, 평생 목사님이 목회를 하면서 이 향유를 부은 이 여인에 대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이 여인의 한 일을 일생에 최하 50번은 했다는 거지. 일생 동안에 가장 많이 한 일이다.
예수님이 많지만 여기선 그 여인이 한 일이잖아. 다른 거는 뭐야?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여인들만 있잖아. 병 고침 받은 사람이 있고. 근데 이 여인은 주님을 사랑한 여인이잖아. 그래서 이 여인이 한 일을 많은 목사님들이 말한다는 거야. 일생에 50번 이상 이 여인을 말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진리인 거지. 자, 내가 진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여인을 인간적인 면에서 너무 불쌍한 여인이잖아. 어? 창녀라는 말조차 입에 담기 싫어서 바리새인이 안 했잖아. 죄 많은 여자라고만 그랬잖아. 죄 많은 여자하고 어찌 밥을 먹습니까? 라고 했잖아. 결어를 읽읍시다. 시작.
나사로와 마리아는 주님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시간이 지나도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하고 섬깁니다. 끝내는 누구보다 귀한 사람으로 영원히 부러움의 주인공이 됩니다.
아멘. 대통령 마누라가 이만하겠어? 천하 갑부의 마누라가 이만하겠냐고. 죽으면 그만이지. 이 여인은 영원히 아름다운 여인으로, 누가 여인을 창녀라고 손가락질하겠어? 주님을 사랑한 여인으로 부러움의 대상이 됐지. 아멘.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구도 의지할 만한, 믿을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이 계셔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주님 사랑하면서 삽시다. 마리아와 나사로가 주님에게 은혜 받은 놀라운 흔적이 항상 생생하여 그걸 품고 살듯이, 여러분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많지만은 교회 전체적으로 이 바이러스 19에 대한 하나님이 유월해 주신 놀라운 기적의 축복이 오늘도 생생하니, 여러분, 여러분의 주님이며 여러분은 주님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우리 주님 사랑하며 삽시다. 다시 주여 한번 기도합시다. 주여.